오늘은 신명기서 이십사 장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십사 장 말씀은 어, 이혼과 재혼 그리고 어, 가난한 자들, 소외자, 소외된 자들을 위한 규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신명기서 말씀에, 어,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그 신명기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하라, 기억하라, 어, 너의 어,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나의 말을 들으라, 또 기억하라, 잊지 말아라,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스라엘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광야 시절에, 광야 시절에 있었던 일을 너희가 잊지 말아라 라는 그 말씀이 지금 계속해서 신명기서에서 말씀을 나옵니다. 어, 오늘 이 새벽에 이 자리에 오신 것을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선택인 줄 믿습니다. 어, 우리는 언제나 누구나 또 기억하고 싶지 않은 과거가 있습니다. 어, 실패의 과거가 있고요. 또 실수의 과거가 있고 상처의 과거가 있고 또 죄책감이나 또 여러분 어, 말하지 못한 가정사나 여러 가지 과거들이 있습니다. 어떤 기억은 지금도 어, 우리를 붙잡고 아, 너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속삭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억하되 묶이지 말라라는 이렇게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과거를 아예 잊어버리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늘 말씀처럼 기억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기억에 묶여 살지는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신명기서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세 부류가 등장합니다. 세 부류. 바로 구약 성경에서 가장 가난한 자들, 어, 바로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이 대표적인 이 세 부류는 어, 신명, 어, 구약 성경에서 소외된 자들의, 어, 소외된 자들로 이렇게 부류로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의 권리를 빼앗지 말라. 아, 오늘 말씀에도 과부의 옷을 저당잡지 말라. 또 밭에서 곡식을 거둘 때 떨어뜨린 이삭을 다시 줍지 말라. 그리고 감람나무와 포도원에 남은 열매를 다시 긁어모으지 말고 남겨두라. 왜냐하면 이 십팔 절 말씀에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에 오늘 제목이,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과거를 어떻게 해요? 기억하라. 그러나 이제 내가 너를 속량했으니 그 과거에 묶이지 말고 은혜 받은 자답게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좀 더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억하라입니다. 기억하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아픈 과거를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지 않았었냐? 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스라엘 과거는 자랑할 만한 과거가 아니었죠. 자유도 없었고, 그리고 권리도 없었고, 목소리도 없는 뭐요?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 그 일, 그 어려웠던 일, 정말 생각하기도 끔찍하게도 싫었던 그 일을 하나님은 다 잊어버려라 말씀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너는 그때를 기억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 마음 깊은 곳에 나만 알고 싶은 애굽의 시간이 있습니다. 죄에 끌려다니던 시간과 또 상처와 미움에 묶여있던 시간, 또 가정과 관계가 무너졌던 시간, 하나님 없이 내 방식으로 살았던 그런 무너졌던 시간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는 흔히 두 분류로 극단적으로 흐르게 되죠. 과거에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 내가 이런 상처를 받았어. 그때 내가 그 실수를 해서 내 인생이 이렇게 꼬여버리게 됐어 라고 늘 과거를 붙잡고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과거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는 과거를 완전히 지워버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됐어. 다 끝난 일이야. 어, 아우, 생각하기도 싫어. 그거는 말도 꺼내지도 말어. 이렇게 완전히 지워버리려고 하는 그 두 부류가 두 부류로 나누게 되죠. 하지만, 하지만 치유되지 않은 상처는 우리의 현재를 계속해서 뒤에서 끌어당긴다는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신명기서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의 본문을 말씀을 가지고 설명하면서 애굽의 종살이의 기억이 오늘 약자를 향한 긍휼의 근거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어, 제가 주로 보는 주석서 엔아이씨오티라는 주석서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 단락을요, 출애굽의 기억이 구체적인 사회적 윤리로 연결되는 대표적인 본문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힘들었던 과거를 없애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출발점으로, 은혜의 출발점으로 다시 사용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먼저 할 고백이 이렇습니다. 주님, 주님, 저의 과거를 숨기지 않겠습니다. 애굽 같았던 시간, 또 종살이 같았던 시간, 또 제 죄와 실패, 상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합니다. 그러나 주님, 그 자리에서 저를 건지신 주님의 은혜도 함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기억하되, 우리가 그 어려웠던 과거의 시절, 그 상처들을 기억하되 상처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일하신 하나님도 함께 기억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기억이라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한다는 것은 믿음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믿음으로 기억할 때 우리의 과거는요, 더 이상 나를 붙잡는 족쇄가 아니라 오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증언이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끌려다니던 사람이 아니라 은혜를 붙잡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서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요, 묶이지 말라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나니라고 십팔 절 본문 말씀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속량하셨나니. 속량하다는 말은 값을 치르고 건져냈다는 거죠. 값을 치르고 나를 건져냈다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은 스스로 애굽을 탈출한 민족이 아니죠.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피의 언약으로 문설주에 문설주를 덮으시고 또 홍해를 가르셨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그들을 어떻게 해요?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끌어내신 겁니다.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방적으로 데리고 끌어내신 거죠.
신약에서 보면 우리의 죄와 사망 아래 되었던, 어, 종, 사망 아래 종되었던 자들이지만, 우리는 그러한 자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를 살려주세요. 모든 인류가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사랑하셔서 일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구원에 끌려오신, 끌려오게 된 어, 것이죠. 바로 주님의 일방적인 은혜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정체성은요, 상처 많은 사람이 아니라 은혜 많은 사람, 은혜가 아주 많은, 많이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 주석서들은 이 본문 이십사 장 십팔 절과 이십이 절을 기억하라, 속량하셨나니 라는 표현이 하나님의 구원 행위와 윤리적 책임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꼭 붙어 다닌다고 이렇게 그것을 보여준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과거에 너는 종이었다. 과거에 너는 약한 사람이었고 정말 어, 어, 비참한 사람이었지만, 종이었지만 이 사실에 대한 하나님의 행위는 내가 너를 속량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건져냈다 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는 그 은혜에 걸맞게 어떻게 해요? 살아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초청하고 계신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 은혜에 걸맞게 살아가라. 혹시 이런 생각이 마음 한편에 있지 않습니까? 나는 원래 이런 성격이라 안 바뀌어. 어. 나는 원래 이런 성향이라 어, 정말 바뀌지가 않아. 우리 집안은 원래 이반, 이런 집안이라 소망이 없어. 어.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뭘 새로 어떻게 해보겠어? 이런 생각이 있더라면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은혜 받은 자답게 살아가라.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래, 너는 애굽에서 종이었어. 종이었지만 그러나 나는 거기서 너를 어떻게 해요? 속량했다. 이미 모든 값을 치렀다. 그러니 그 과거에 묶이지 말고 내가 준 새로운 이름, 새 정체성으로 살아가라. 더 이상 이전의 사람이 아니라 너는 이스라엘로 살아가라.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살아가라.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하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기억은 하되 과거에 끌려다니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기억하되 묶이지 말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임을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은혜의 방향입니다. 은혜의 방향이란 것은 하나님의 방향성입니다. 남겨두는 삶을 선택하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거에 묶이지 않고 은혜의 방향으로 사는 삶은 어떤 모습일까요? 신명기서 이십사 장은요, 아주 구체적인 삶을 그림을 보여줍니다. 밭에서 곡식을 거둘 때 떨어뜨린 한 단을 다시 주우러 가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또 감람나무를 딸 때 가지 사이를 다시 살피면 남김없이 따지 말라고, 포도원에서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송이를 어떻게 해요? 다 따지 말고 남겨두라는 거예요. 남겨두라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는 것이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가 누구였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백성에게 백 퍼센트 자기만을 위해 쓰는 삶의 어, 리듬을 가르치시는 겁니다. 백 퍼센트 다 너희만을 위해서 사는, 사는 것이 아니라, 어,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남겨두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에 여백이 있으십니까? 또 물질에 여백을 남기시나요? 여러분 마음에도 여백을 남겨두고 누군가를 품고 또 섬기고 도와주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학자들은요, 이 구절을 두고 소유의 권리는 인정하지만 가장 약한 이들을 위해 의도적인 여백을 남겨야 하는 경제 윤리라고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제가 미국에 살면서 한 가지, 아, 이 나라가 정말 대단한 나라라고 한 가지 느꼈던 것이 있습니다. 어, 저희, 어, 제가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하면서 같이 살던, 어, 의사가 있었어요. 닥터, 응급실 의사가 있었는데 이 의사가요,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돈을 굉장히 많이 버는데 돈을 또 굉장히 많이 써요. 툭하면 자동차를 바꿉니다. 어, 그리고 집이 굉장히 으리으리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어, 자동차 돈이, 돈을 많이 버니까 자동차를 자꾸 받아, 바꿔서 새로운 자동차를 타서 좋겠다. 그랬더니 어, 그 의사, 스티븐 의사가 이러더라고요. 아유, 곽 선생님은 그게 아니에요.
어, 저희처럼 돈을 어느 정도 많이 벌게 되면 세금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돈을 많이 쓰지 않으면 세금 폭탄 맞아요. 세금 폭탄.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차를 이렇게 자꾸 바꾸게 되는 거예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 돈이 이렇게 흘러가도록 돈을 자꾸 쓰게, 다른 사람들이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쓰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이 나라가 대단하긴 대단한 나라구나 라고 이렇게 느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번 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전부 우리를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십분의 일 흘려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어, 그 삶에 대한 어, 삶의 은혜의 방향의 삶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실제 있었던 예화입니다. 울산 어, 십일월에 얼굴 없는 천사라는 제목으로 티비조선에 나왔던 내용이에요. 매월 십일월이면 울산 북구 효문동 행정복지센터에 익명의 기부자가 찾아옵니다. 언론은 이분을 십일월에 얼굴 없는 천사라고 부릅니다. 이 남성은 이천십삼 년부터 매월 십일월이 되면 주민센터를 찾아 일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의 기부금을 익명으로 전해왔습니다. 지금까지 누적 기부액이 일억 사천만 원 정도라고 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에도 사십 대에서 오십 대로 보이는 이 남성이 행정복지센터 후문으로 조용히 찾아와 복지팀 팀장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에, 주머니에서 이천만 원짜리 수표를 한 장 꺼내 건네줬습니다. 팀장이 올해는 어떠셨나요? 묻자 그는 이렇게 짧게 말했습니다. 올해는 돈을 모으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좋은 곳에 써주세요. 직원이 차 한 잔이라도 대접하겠다고 하자 부끄럽고 괜찮다면서 사양했지만 거듭 권유에 오 분 정도 상담실에 앉아 커피를 함께 마셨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이 남성이 남긴 한마디가 기사에 소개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풍족한 삶보다는 비워내는 삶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부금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지역 취약계층의 생계비와 의료비로 사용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익명의 기부자는 돈이 남아서 기부한 사람이 아니라 올해는 모으기 쉽지 않았다고 고백하면서도 자기 인생을 백 퍼센트 자기 것만으로 채우지 않고 의도적으로 비워내는 삶을 선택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참 부끄럽고 어, 부끄러운 저희 얘기를 좀 드리자면 어, 자랑은 아니지만 저희 아내가 항상 어, 이 뭐 뭐라지 뭐 굿패밀리 아니면 뭐 이렇게 기부금을 한참 이렇게 꼭 정기적으로 내는 거였어요. 유학할 때도 그렇고 뭔가 그런 것들이 있으면 내는 거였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 아니 우리 먹고 살기도 바쁜데 <laughs> 이걸 꼭 그렇게 내야 되나, 어, 내야 돼? 라고 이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돌아보면 돌아보면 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오늘 말씀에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구나, 이렇게 어, 실천하는 삶이 정말 그리스도인의 삶이구나 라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어, 한 달이 되면 어, 삼만 원, 이삼만 원이 굿패밀리로 빠져나갑니다. 어, 이건 뭐야? 처음에는 움찔했지만 지금은 아, 이것을 통해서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이 있, 있는 것이 참 감사하고 꼭 그리고 내가 도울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도 그러한 삶이 되기를, 또 지금 그렇게 실천하고 있지만 더욱더 많은 것을 흘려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부끄럽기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아, 정말 내가 나누며 살아갔는가 한번 다시 한번 어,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들으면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님, 저에게도 저에게도 이삭을 남겨둘 수 있는 여백을 주옵소서. 다 채우지 않고 다 나를 위해 쓰지 않고 누군가를 위해 남겨둘 수 있는 은혜의 여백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새벽 우리가 붙든 이 세 가지 결단, 이제 이 말씀을 우리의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의 삶으로 가지고 와서 우리의 상처는 다 내려놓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과거 속에는 버려야 할 기억도 있고 붙들어야 할 기억도 있습니다. 나를 죄책감에만 묶어두는 기억, 나를 무가치하게 만드는 기억은 십자가 아래 내려놓아야 할 과거이고요. 그러나 그 속에서도 나를 지키신 하나님, 건져내신 하나님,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은 죽을 때까지 기억해야 할 은혜의 과거, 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